보니까 이 자체보다도 잇몸이 더 중요해.
어, 너무 맛있다.
잇몸이 내려앉으면 대책이 없어.
어,
붕어빵도 있네. 붕어빵도 있네. 금방 먹고 그랬어.
아, 좀 이게 더 맛있다.
애가 안
음, 음, 일단,
그래가지고
나무,
코나한테 먹으면 딱 좋을
치과에 대해서 상식도 없고 그냥 막 생각이 뭐였냐면은 이에 빵꾸만 안 나고 이가 꺼멓게 이렇게 변하지만 않으면 그냥 끝에만 이 하얗게 보이는 이것만
음, 음, 음. 쫀득쫀득하면서, 초콜릿 때문에, 달콤한 초콜릿 때문에,
사이에 끼인 것만 닦으면 안 되겠나 했으면 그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게 이와 잇몸 사이 틈 거기에 플라그가 안 생기게 계속 관리해야지.
소화가 잘 될 것 같고,
플라그가 생기면 세균이 잇몸으로 침투해갖고 잇몸 안에 저
저번에 그
염증 생기고.
까지 염증이 생기면 그게 이제 진짜 큰일이에요.
뭐고, 저번에 그 검찰청 앞에서 검찰청 앞에서 그거 한 거는 그분이 다 내셨어, 여자분이.
그래서 집에서 어떻게 하느냐면 전동 칫솔 갖고 엥 한 다음에 가글로 또 헹궈 헹군 다음에 가글이 몸에 안 좋거든.
자기가 점심도 내고 또, 커피값도 다 보내주셨어. 참가하신 분, 비 오는데.
그래서
아, 그 표현이 좀 있지.
응.
그 담금주 있잖아요.
근데 그분이 그걸 했어.
담금주가 몇 도 먹을까?
그 뭐야, 자기 보너스를 많이 받았다면서.
30도 정도 되거든. 담금주 소주. 그래서
그래서
칫솔하고 그다음에 가글하고 담금주 가지고 헹구고 이래갖고 하고 그랬더니
끝까지 해야 된다. 막 끝까지 했는데 내가 그때 앞에
한 번씩 그런 사람이 있어, 그래.
그랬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가글 한 번.
대단하십니다.
너무 미안하더라고. 이러면 난 미안해서 못 나온다. 내가 막 그랬거든.
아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3개월마다 한 번씩 가는데 전에는 작년인가 작년인가 한 번씩 3개월이 안 됐는데 이가 아파가지고 아이고야 하면서 치과에 간 적이 있거든.
그런데도 끝까지 막 자기가 내겠다고.
사람이
아이고 날짜 아직 안 됐는데 일찍 오셨네요 이러면 아 당장 아파서 아프면 오라 해서 왔는데요 이러면 아, 괜히 미안한 거야.
안 오고 싶어도 저분이 아 진짜 공개적으로 이렇게 나를 공개 사형을 시키고 있어.
<laughs> 3개월 동안 괜찮으라고 항생제 주사를 놨는데 그 전에 아파갖고 왔으니까.
단톡방에서. 안 나오려고 해도 안 나오면 안 되게끔 공개 사형을 시키고 있어.
그때마다 생각한 게 단 걸 먹어서 아 비둘기가 희한하대. 내가 산에 가면 꼭 두 마리씩 댕겨.
나는 이 잼잼 봉사단 자봉단의 그 회원도 아닌데.
아니면 한 마리 댕겨. 그래서 이 짝이 딱 때 짝이 비둘기가
아니, 마치 완전히 중력처럼 활동하게
지가 좀 못 들으면
그
만들고 있어.
얼마 얼마 위에 이제
들어오면은 뭐, 그, 장난 아니다.
아니지.
아 여기는 안 붙여놨네. 비둘기한테 밥을 주지 마시고 붙여놨네.
그냥 이 잼잼 자봉단이 잘 되길 바라는 건 마음은 있지만.
안 그러면 오늘도 어디 멀리 가 있다고.
좋아 좋아.
음.
밤새잖아. 같이 계획이라고.
자, 같이 먹고 살자.
저것들이 먹는 데는 진짜 안 빠지네. 눈치가 빠르네, 비둘기들이. 어, 맛있네.
비둘기들이 그래도 평화로운 새라는 게 뭐냐면 안 싸워.
맛있어.
저것들끼리.
내가 그 개농장에 한번 그 서울 성남시에 있는 서울공항 거기 근처에 개를 키우는 분이 있어가지고 내가 아는 분의
한정주, 오늘 니 못 오니까 우리가 많이 먹잖아. 맛있다. 응, 맞다. 이거, 김기훈님이 오늘 들어온 거.
처형 그래갖고
김기룡님 안 하고 그래.
응, 모르겠다.
그 내가 뭐 헐거하고 가나 뭐 짐을 나르러 가나 하여튼 몇 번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개농장 개가
깨끗하는데? 응? 김기훈님 전해줬어, 이제.
300마리 있어. 300마리 뜰장에
감사합니다.
응, 감사하다고 말하면.
거의 매일이다시피 새끼를 낳아요. 예, 새끼 나오면 지금
요새 이 시대에서는 안 나오네, 잘.
예?
이 시대에서 잘 안 나오네.
혹시 배고프세요?
예?
배고프세요?
아니요.
안 고프세요?
이거 뭐
아, 뭐 챙겨와가지고, 예, 간식 챙겨와가지고.
응, 저 간식. 간식 챙겨왔어요. 하나 드실래요?
이거 좋아. 하나 둘. 아니, 아니요. 드세요. 드세요.
내가 하나 더 먹게. 자기는 안 먹는데.
말씀, 말씀. 살아있어요.
전혀 현재는 없습니다. 이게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
난 안 먹고 왔거든. 하나 드려, 하나 드려. 너무 맛있던데. 아.
미안해.
<laughs> 와, 이 엄청 큰데? 응, 깃대 있네. 깃대 높은 게 있네. 깃대 높은 게 있었네?
고기 좀 따실 때 주시라고.
아이고, 왜 그러십니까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그거 받으면 안 된다, 그거.
좋은 걸 본 거?
아, 이런 거 받으면 받아도 돼요, 이런 거?
받아도 됩니까? 알아서 저 커피를 먹다가 내가 돈이 도둑됐다. <laughs>
아, 안 돼.
아이고, 야, 또 보살님이시.
아니, 그러고 왜 이제 한 개 더 먹는 거야.
예, 감사합니다.
김기루님 오셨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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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까지 오면서 아깝다 하니까 하는 말 아이가.
하나 드릴까? 하나 드려야 돼. 저분이 보고 있다가 저분이 5,000원 주셨어요. 그냥 5,000원밖에 없다면서 지금. <laughs> 나중에 간식 먹으시라고.
아유, 안녕하세요. 오셨네.
오셨네.
자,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여기 오셨어.
문자를 안 보셔갖고 내가 여기 뭐지 여기다 남겼는데 여기도 안 보시더라고.
더 고생입니다 지금. 더 고생입니다.
아, 전화 안 하고.
안 할래요?
내가 이 대한민국을 망친 세력이기 때문에
예.
아까 여기 맞잖아.
손들에 자,
그 누구야?
세찬
커피 주문 받겠습니다.
어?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어.
한 잔 먹고 갑시다.
아, 좋죠. 커피, 커피, 예.
옷도 아니요, 예,
저는 커피 안 먹습니다.
아.
커피 누가 물을 사람 먹고 소금 사거리 가갖고는
자, 저분이 5,000원 주셨어요.
어디 사거리 가시고요?
보고 계시다가.
소금 사거리에서 마친 다음에 예, 그거 가갖고는 칼국수를 먹든지 내가 쏠게.
예. 그 무시가 없는데.
무슨 물을 시간 먹는데 왜? 촛불로 간다고.
커플 가려면
예.
예.
칼국수 먹고 갈 수 있나? 빨리빨리 가면 먹을 수 있겠네.
이게,
어? 빨리빨리 먹으면 되겠네.
5천 드렸다니까?
아, 그거 깃발
어쨌든 간에.
여기 있다니까.
책임지실랍니까?
어쨌든 커피 너무 길어서 들고 갑시다.
예.
하나 먹고 먹으면서 갑시다.
예.
그 커피.
커피 주문 받아서.
예, 커피, 아메리카노.
꽃 한 잔, 둘,
난 안 먹는다. 나도 안 먹는다.
아니요.
셋.
감사합니다.
커피 한 잔.
예.
예.
저분이 5,000원 주셨는데.
왕 커피?
지금
이거 보태갖고 가가지고 난 안 먹는다.
JamParan 안 먹는다고?
예, 커피 저기 좀.
5분, 예.
아메리카노.
지금 이제 커피 갖고 오면 커피 한 잔씩 들고 바로 가겠습니다.
아, 그건 안 씁니다. 아, 네.
예.
저분이 5,000원 주신 거 저 보탰다.
예. 저기 커피 사는데 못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국적 왔더니
나도 나는 오늘 얼어 죽을까봐 얼마나 방안을 했는데.
아, 내가 이게,
저희 커피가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.
아까 마스크가 아예 무장을 하고 나왔구만. 진짜. 별로 춥지 않다.
근데 무장을 잘하고 오셨어요. 왜냐면 지금 일교차도 크고 일기 예보상으로 어제보다 더 추운 기온이기 때문에 해운대 가면 바닷바람 불면 감당 못할 거예요.
3도 떨어졌다, 내 어제보다.
그럼요, 예.
아니, 아직 바람 안 불어요.
지금 괜찮아요. 지금 괜찮아요.
네, 지금은 안 불더라고요. 와, 깃발, 이제 오늘은 깃발 들었다. <laughs> 잼잼 깃발 들었다.
예, 예, 이끌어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바람이 부니까 잼잼 깃발도 날리네.
이거나 좀.
제가 되게 좀 그렇거든요. 네, 맞지?
<laughs> 예, 맞습니다.
제가 되게 좀 그렇습니다.
예.
예, 예.
<laughs>
마음은 그렇지만 뭐 또 역할이 역할이지라.
맞습니다. 예.
오재희 단장의 결기다. 저희 또 결기를 보았다.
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경찰한테 들으라. <laughs> 지나간 경찰한테 들으라는 오재희 단장의 결기.
자, 형님 요거 하나 드시죠. 요 세 개, 예. 자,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아, 대안이 왔네.
간 주고
그렇지. 자, 잘 부탁드립니다, 오늘.
자, 너무 빨리 걷지 말고 살살.
예.
오늘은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.